나무아미타불 제25대원 설일체지원. 제가 부처가 될 적에 그 나라의 보살들이 부처님의 일체 지혜를 연설할 수 없다면 저는 차라리 부처가 되지 않겠나이다. 아미타 부처님의 서원은 대부분 당신이 아니라 다른 존재들을 향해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어떤 부처님이 되시겠다는 스스로를 향한 서원도 있지만, 그것 또한 깊이 생각해보면 중생에 대한 자비심으로 기인합니다. 무량한 수명의 부처가 되고 무량한 광명의 부처가 되겠다는 서원도 결국 중생들을 끝없이 제도하고 인도하기 위한 자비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서원이 48가지나 되는 이유는 그만큼 중생들에 대한 자비심이 한량없기 때문입니다. 일체 중생들을 극락세계로 인도하고 극락세계에 태어난 보살들을 잘 훈련시켜 궁극적 목표인 성불의 길로 이끌겠다는 한량없는 자비심 때문입니다. 극락세계의 보살들이 부처님의 일체 지혜를 연설하게 하겠다는 제25원인 설일체 지원도 극락세계 보살들을 향해 있는 자비의 서원입니다. 경전에는 부처님의 일체 지혜는 부처님이 아니면 알 수 없고 보살이라 하더라도 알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런 이유로 부처님의 일체 지혜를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즉 무상정등각이라는 특별한 단어로 표현합니다. 부처님의 일체 지혜를 흔히 여래 십력이라고도 말합니다. 부처님만이 지니신 10가지의 지혜의 힘이라는 뜻입니다. 여래 십력은 첫 번째, 바른 도리와 그른 도리를 여실히 아는 지혜. 두 번째, 일체 중생이 과거, 현재, 미래에 받는 업보의 원인과 결과를 모두 아는 지혜. 세 번째, 일체의 삼매와 해탈의 깊고 옅음을 여실히 아는 지혜. 네 번째, 일체 중생의 선근의 우열을 모두 아는 지혜. 다섯 번째, 일체 중생의 갖가지 요구와 지혜 등을 모두 아는 지혜.
여섯 번째, 일체 중생의 종족 특징과 행위를 모두 아는 지혜. 일곱 번째, 일체 중생이 겪는 윤회의 길에 대한 원인과 결과를 모두 아는 지혜. 여덟 번째, 과거에 일어난 갖가지 일을 여실히 아는 지혜. 아홉 번째, 일체 중생이 죽고 태어나는 때와 미래의 선업과 악연의 인연을 모두 아는 지혜. 열 번째, 여래가 스스로나 다른 사람이 모든 번뇌를 끊고서 다시 태어나지 않음을 여실히 아는 지혜. 이렇게 10가지입니다. 부처님의 법에 대한 바른 안목뿐 아니라 일체 중생을 제도하기 위한 한량없는 방편의 일체 지혜까지 구족하고 계십니다. 오늘 제25대원은 극락세계의 보살들을 부처님과 같은 일체 지혜를 갖추고 그 지혜를 연설하는 대법사로 만들겠다는 서원입니다. 이 서원을 이루지 못하면 결코 부처가 되지 않겠다는 아미타 부처님의 말씀은 극락왕생한 보살들을 반드시 성불시켜 대법사로 만들겠다는 원력입니다. 아미타 부처님의 헤아릴 수 없는 원력의 바다, 그 거대함을 생각하며 아미타 부처님을 공경하는 정토 행자라면 불법의 지혜를 구하는 데 게으르지 말고 올바르게 설하는 법사의 길에 대한 염원을 내어야 할 것입니다.